한국 음악의 새로운 혁신을 상징하는 존재, 바로 김다현이 돌아왔다. 그리고 그녀의 컴백은 그야말로 충격적이다. 전설적인 천구백팔십 년대 히트곡 아파트가 김다현의 손에서 전혀 다른 모습을 드러내며 EDM 사운드를 기반으로 완전히 재탄생했다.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이 대변신은 단순히 음악적인 혁신을 넘어서 K-POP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획기적인 순간을 만들어냈다. 김다현이 이번 아파트를 통해 선보인 것은 단순한 리메이크가 아니라 세대를 초월하는 음악적 실험의 결정판이었다. 십팔 일 오후 서울 영등포 롯데시네마 오관에서 열린 김다현의 신곡 아파트 쇼케이스는 이미 그 자체로 충격적인 사건이었다. 수많은 팬들과 관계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김다현은 새로운 뮤직비디오와 함께 한국어 버전 그리고 영어 버전의 무대를 최초로 공개했다. 그 순간 현장은 뜨겁게 달아올랐고 김다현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변화를 예고하며 자신감을 내비쳤다. 이디엠과 일렉트릭 기타 사운드를 결합한 아파트는 Z세대가 선호하는 음악 스타일을 완벽히 반영하면서도 오리지널의 감성을 그대로 살리며 놀라운 매력을 발산했다. 아파트는 원래 천구백팔십삼 년에 발표된 가수 윤수일의 히트곡이다. 당시 아파트는 사랑과 아픔을 그린 감성적인 곡으로 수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리며 큰 인기를 끌었다. 그러나 김다현이 이 곡을 리메이크하면서 그녀는 단순히 기존의 멜로디와 가사를 따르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는 이 곡을 EDM 사운드와 전자 기타를 결합해 마치 새로운 시대의 히트곡처럼 탄생시켰다. 그 결과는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기존의 느낌을 살리면서도 완전히 다른 지금의 음악으로 변신한 놀라운 작품이었다. 김다현은 기존의 아파트 가사를 그대로 두고 그 위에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덧붙였다. 이를 위해 그녀는 작곡가 류찬과 협업해 새로운 멜로디와 랩을 추가하여 곡을 현대적이고 신선하게 변형했다. 이디엠의 강렬한 비트와 일렉트릭 기타의 역동적인 사운드는 원곡이 가진 고유의 감성적 깊이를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풀어내며 Z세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제 단순히 추억의 곡으로 남지 않으며 오히려 현재의 음악 씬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다. 그녀가 이번 작업에 있어 얼마나 과감하고 대담했는지, 그 과정이 얼마나 혁신적이었는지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다. 아파트는 과거와 현재 두 시대의 음악적 교차점에서 만들어졌다. 김다현은 천구백팔십 년대의 감성적인 곡을 이천이십 년대의 트렌디한 사운드로 해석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 신선하고 혁신적인 느낌을 자아냈다. 이디엠의 강렬한 사운드 위에 팔십 년대의 아련한 분위기와 감성을 그대로 남겨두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그러나 김다현은 그 도전을 완벽히 해냈다. 과거의 감성에 현대적인 감각을 덧붙이며 김다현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완성했다. 아파트는 단순히 음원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김다현은 이번 곡을 뮤직비디오와 라이브 공연을 통해 전 세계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특히 쇼케이스에서 공개된 영어 버전 무대는 김다현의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전략이기도 하다. 영어 버전이 선보이자 전 세계 팬들은 그저 감탄할 수밖에 없었다. 김다현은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엄청난 반향을 일으킬 준비를 마쳤다. 이미 일본어와 중국어 버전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은 그녀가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것임을 예고하고 있다. 아파트는 단순한 리메이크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세대와 국경을 넘나드는 글로벌 히트곡으로 재탄생한 것이다. 김다현은 이 곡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역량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그녀는 과거의 전설적인 곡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풀어내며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을 만들어냈다. 이 곡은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김다현만의 독특한 색깔을 뚜렷이 보여주고 있다. 이번 컴백은 단순히 음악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는다. 김다현은 이미 그녀의 음악을 통해 세대와 장르를 넘나드는 경계를 허물고 있다. Z세대가 사랑하는 이디엠과 전자 사운드를 과거의 감성적인 곡에 접목시킨 그녀의 시도는 그 자체로 새로운 K-팝의 가능성을 열어주는 순간이었다. 김다현은 이 곡을 통해 단순히 팬들의 기대를 넘어서 음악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작품을 만들어냈다. 또한 김다현의 이 작품은 단순히 음악의 영역을 넘어 문화적 충격을 일으킬 정도로 강력한 임팩트를 지니고 있다.
과거의 전통적인 K-팝과는 다른 새로운 시대의 K-팝이 지금 여기서 시작되고 있다. 그 중심에 바로 김다현이 있다. 그녀는 이번 신곡을 통해 기존의 틀을 깨고 K-팝을 새롭게 재정의하고 있는 것이다. 이제 김다현의 아파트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저 감성적인 멜로디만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세대와 시대를 뛰어넘는 메시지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다. 그녀가 이룬 음악적 혁신은 이제 K-POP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만한 대작이 되었다. 김다현이 이끄는 K-팝의 새로운 물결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녀의 아파트는 그저 시작에 불과하다. 김다현은 음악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글로벌 무대에서 그녀만의 영역을 확장하며 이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그동안 대한민국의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거운 아이콘 열다섯 살의 김다현이 이성에 대한 관심을 처음으로 공개적으로 고백했다. 그동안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아온 그녀가 고백한 이성에 대한 감정 변화는 단순한 일상이 아닌 한편의 드라마처럼 충격적이고도 감동적이었다. 십이월 십육일 엠비씨 표준 에프엠의 인기 프로그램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에 출연한 김다현은 자신의 심경을 여과 없이 털어놓으며 청중을 매료시켰다. 이번 방송을 통해 그녀의 성장과 변화를 직접 느낄 수 있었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이성에 대한 관심이 있었다. 김다현의 나이는 이제 고작 열다섯 살. 그 나이에 고등학교 일 학년이라는 사실만으로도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고 있다. 그런데 그 나이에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미 이성과 관련된 복잡하고도 깊은 감정들이 얽히기 시작했다. 이성의 눈을 뜰 시기라는 김다현의 고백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었다. 그동안 순수하고 맑은 이미지로 사랑받아온 그녀가 이제는 조금 다른 면모를 보이기 시작한 것이다. 김다현은 방송에서 고등학생이 되니까 조금 더 풍부한 감성으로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자신만의 고백을 이어가며 아무래도 지금 이성의 눈을 뜰 시기다. 그래서 호기심도 생기고 감성이나 그런 것들이 더 깊어지는 것 같다고 말했다. 그 말 한마디에 담겨있는 의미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이 아니라 열다섯 살이라는 나이에 감정적으로나 심리적으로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다는 것이다. 그녀의 목소리 속에는 어린 시절의 순수함과 함께 이제 막 펼쳐지는 어른 세계에 대한 궁금증이 묻어났다. 그녀가 이제 이성에 대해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사실은 단순히 전기라는 단어로만 설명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그동안 김다현은 고등학교에 입학한 후 더욱 성숙해지고 노래와 감성을 담는 데 있어서도 확실한 변화를 보였다. 그런데 이제 그 변화의 중심에 이성이라는 새로운 요소가 들어간 것이다. 이 말은 곧 그녀의 감정선이 더욱 복잡하고 그녀를 둘러싼 세상이 더 이상 어린아이의 단순한 세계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한다. 설레는 마음, 그게 바로 진짜 감동. 그날 방송에서 손태진은 김다현에게 실용음악과에서 남녀가 같이 있다 보면 그런 설레는 마음을 느낄 때가 있냐며 그녀의 감정을 궁금해했다. 그리고 그 질문에 김다현은 숨김없이 대답했다. 옛날에는 아예 관심도 없었다면 이제는 조금씩 관심을 가지고 보게 되는 것 같다고 말하며 눈빛이 번뜩였다. 그 순간 방송을 듣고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목소리에서 피어나는 새로운 감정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었다. 김다현은 계속해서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나 음색 좋으신 분들을 보면 설렌다고 고백하며 설레는 마음이란 무엇인지 명확하게 표현했다. 열다섯 살의 소녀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설렘을 언급하는 모습을 보니 과연 이 나이가 맞는 걸까 하는 의문이 들 정도로 그녀는 어른스러웠다. 오빠라는 단어 하나에도 그녀의 마음속에 피어나는 미묘한 감정선이 엿보였고 그 감정은 방송을 통해 고스란히 전달되었다. 이 모든 고백은 단순히 사춘기의 일시적인 감정 변화가 아니었다. 김다현은 단순한 어린 소녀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매일매일 변하고 성장하는 한 명의 인격체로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방법을 배우고 있었다. 과정에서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더 이상 숨기지 않겠다는 결심을 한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가 그녀의 팬들에게도 큰 충격과 기쁨을 주었다.
이 변화는 당연히 그녀의 아버지인 김봉곤에게도 큰 충격을 주었을 것이다. 김다현의 아버지는 그녀가 아직 어리고 순수한 이미지로 대중에게 다가가기를 원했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딸의 갑작스러운 이성에 대한 관심을 알게 되었을 때 김봉곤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김다현의 고백을 들은 김봉곤은 아마도 깜짝 놀랄 만한 상황이었을 것이다. 딸이 설렘이나 이성에 대한 관심을 드러낸다는 것은 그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감정선으로 가득 찬 일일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봉곤은 딸이 자라나는 모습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가족 사이에서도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할 것이다. 그녀의 부모로서 김봉곤은 딸이 겪고 있는 감정의 변화를 지켜보며 그 변화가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니는지 잘 알고 있을 것이다. 김다현이 이제 막 펼쳐가는 인생의 첫 번째 장에서는 그 어떤 방해도 없이 자유롭게 감정을 표현하고 사랑을 배우고 나아가 인생의 주인공으로서 빛나기를 바랄 것이다. 미래를 향한 꿈과 열정, 그 첫 번째 걸음. 김다현은 열다섯 살이라는 나이에 이미 자신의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 그녀는 노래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으며 고등학교에 입학한 이후로도 더욱 성숙해지고 감성적으로 성장하고 있다. 또한 이성에 대한 관심을 통해 그녀는 더 깊은 감정의 세계를 경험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인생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에 대한 고민도 시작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점은 김다현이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을 꾸준히 돌아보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그녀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로서만이 아니라 열다섯 살이라는 나이에서 시작되는 인생의 여정을 진지하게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그 여정 속에서 그녀는 감성적이고도 세밀한 변화를 겪고 있다. 김다현이 보여주는 모습은 단순히 사춘기 소녀의 변화가 아니다. 그보다 더 큰 의미를 지니며 앞으로 그녀가 걸어갈 길이 얼마나 다채롭고 깊이가 있을지를 예고하고 있다. 그 여정이 끝날 때쯤 김다현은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까? 그건 그녀의 선택에 달려있지만 분명한 것은 그녀의 모든 순간이 우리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것이라는 점이다.